예, 여기는 어, 당진의 순성에 있는 한 정미소에 왔습니다. 요즘에 이제 농사철이라 벼가 여기 엄청 들어오고 여기에서 이제 도정을 해서 전국으로 나가는 곳인데 어, 최신 시설로 다 돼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 사장님이시고 여기가 쌀 생산 라인인데 자동으로 다 한다고 합니다. 지금은 이제 지대로 빼진 않고 있어가지고 보여주진 못하는데 이게 컨베이어 벨트로 해가지고 이렇게 딱 가면은 팔레트로 랩까지 쳐가지고 어, 아주 최신 장비가 아주 다 갖춰진 정미소예요. 아, 여기, 여기는 이제 톤백으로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백으로 해서 저울도 자동으로 딱 이제 일 톤 되면은 딱 멈추게끔. 네, 이렇게 백 하나에 거의 일 톤씩 딱딱 담고 있습니다.